재료 그런 테마를 갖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약에 보면은 자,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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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비제이육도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영 점 십사 점 영 베타 빌드 육, 그 영 점 십사 점 영의 베타 빌드 일 이상, 그, 음, 아, 그 버전 상관없어요.
자, 여기서는 뚫지 못하고 이렇게 내려오는 흐름들. 자, 여기서 재밌는 흐름들이 나오면은 뭘 찾아라? 뚫고 올라오는 시점을 찾아라. 자, 그 부분이 어디죠? 자, 이십 라인을 뚫고 올라와서 자, 여기서 안정적인 가격대를 형성하면서 안착을 한다.
버전은 상관없지만, 그래도 맵 여는 방법, 그 장거리, 그 멀리에서 친구랑 같이 하거나 아니면, 음, 그렇게 친구랑 같이 하게 하려면 플레이 먼저 들어가시고,
하나, 둘, 셋. 채널에까지 돌아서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라인도 안정적으로. 여기서 이제 성공들이 어, 안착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뚫고 다시 내려오는 흐름들이 있어요.
지금은 이, 이 뜨는 것은 이 맨 위에 파란 색깔 스티브가 떴잖아요.
그렇죠? 이런 부분들에서는 여러분들이 어, 탈출구를 이십일 라인대로 잡으면 됩니다.
이거는 저, 지금 우리 집에 동, 여동생이 지금 막 하고 있어서 이렇게 네커드 같으면 뜨는 건데요.
그렇죠? 여기서 보시면은 뭐 이런 부분과 마찬가지겠죠.
그 가까이에서는 네, 네커드가 같으면 자동으로 맵이 이렇게 뜨게 돼 있어요.
근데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 흐름에서는 이십일 라인 이동 평균선 이렇게 우상향하게 마감이 돼요. 이거는 뭐 당연한 원리죠.
자, 이제 맨 위에 맨 오른쪽에 신규라는 걸 눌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십 일 라인을 뚫고 내려오는 시점에서 정리를 한다면 어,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짧지만 수익권으로 어, 정리를 하고 마감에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충분히 마련이 된다 이거죠.
그 다음에 또 맨 위에 맨 오른쪽에 또 고급 옆 왼쪽에 그 뭐 플러스, 그 다음에 또 마우스 표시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된 다음에 자, 삼성바이오.
그냥 눌러주고 이렇게 뜨잖아요.
자, 이번에는 어, 라인 크로스가 일어나는 시점, 여기서는 어, 개인 투자자들의 정리매도 구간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이렇게 여기 이게 이걸 네커트 와이파이에 들어가잖아요.
자, 여러분들은 여기서 빠르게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지금 연결돼 있는 네커트를 누르시고 여기 맨 밑에 아이피 주소가 있잖아요.
자, 그렇게 돼서 이제 원익아이피에스는 단기간에 자, 오 퍼센트 상승하는 이런 흐름들을 보입니다. 그렇죠?
아이피 주소를 그 이렇게 외워서 그래가지고 다시 나가서 여기 여기서 이 중간에 있는 중간 중간에 있는 칸에 들어가서 여기에 방금 그 말했던 그 네, 그 네커트 아이피 주소를 입력해 줍니다.
어, 이런 종목들 이제 여러분들 걸로 이제 가져가시면 돼요. 이 라인 두 개와 이 세 개만 놓고 보는 겁니다. 제가 뭐 거래량을 말씀드렸어요? 아니면은 뭐 수급적인 측면을 말씀드렸어요? 아니면은 고급 그렇죠? 어, 이런 쉬운, 쉽게 제가 가지고 나온 기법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실력을 복습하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셀콤 같은 경우, 어, 이 부분도 이제 통신 장비 그런 업체가 되겠죠.
지금 제가 미리 메모해 놨어요. 음,
어, 근데 이제 뭐 이제 사물인터넷 해가지고 최근 이슈를 많이 받는 종목인데요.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어, 자, 저항을 받고, 자, 여기서는 이십일 라인 돌파후 안착.
그 다음에 또 일구였지? 완료를 눌러주시고, 이름은 영어로, 아니 영어 한글로 해도 되고 영어로 해보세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자, 뚫고 나오는 구간에서는 강하게 배팅을 해라.
아무거나 쳐줍니다. 근데 음, 음, 음.
자, 그리고 이제 투자자 거래 구간, 아, 거래량이 자, 백일 퍼센트의 상승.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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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이런 종목 잡는 법은 간단합니다. 네, 다만 이런 거를 원리를 이해를 하고, 어, 여러분들이 차트를 놓고 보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 여러분 놓고 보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제가 이게 시그널 엔터테인먼트 그룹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아무거나 쳐도 돼요, 이름은.
어, 이 종목은 아직은 어, 제 컵에 어, 이십 일, 이후에 또 육십 일 라인을 돌파하며 배팅 시점까지는 오진 않았습니다.
자, 포트는 그냥 포트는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해도 돼요. 근데 여기서 요거만 바꿔야 돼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 종목으로 좋겠다 싶어서 가져왔거든요.
이거, 이거만 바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바꿔야 돼요.
자, 똑같이 저항을 받고 떨어지는 흐름들, 자, 이 부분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번 이었다 실패, 그리고 이십 일 라인을 돌파하고 반짝하는 흐름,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부분에서 아직은 크로스가 일어나지 않았죠.
근데 이런 거는 굳이 안 해도 돼요. 이런 걸 하면 그냥 복잡해지고, 그리고 일단은 아이피 주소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이름을 입력 안 하면 안 되고 아무거나 쳐도 됩니다.
어, 그런데 이 부분에서 이십 일 라인을 뚫고 내려오지 않고 크로스가 발생이 된다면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강하게 매수를 하셔도 되겠죠.
그 다음에 서버 추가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뜨잖아요. 여기서 이, 아, 아, 아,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자비드 더블 라인 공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여기에 뭔 이상한 흑백으로 된 맵 있잖아요.
어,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조금만 공부를 하고 조금만 더 부지런하신다면은 방금 뭐 세 건, 뭐 백 퍼센트 어, 이런 수익률 여러분들이 벌어다 가시겠습니까?
이 비제이육도선인 맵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이오 점 일구 포트 일구일 점 삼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복습을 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저한테는 지금 안 되잖아요.
그런데 사실 뭐 여러분들이 이동평균선 설정 방법이나 아직 뭐 기초가 많이 부족하신 분들은 힘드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저한테는 잘 안 돼요. 그리고 제가 아무 맵, 샌드박스 맵을 열면 이렇게 열고 있잖아요.
어, 그러신 분들은 개미탁, 그렇죠? 개미탁에 보면은 제가 오늘 알려드린 어, 그러한 강의 자료들, 그리고 어, 자비드 더블 라인 공식의 종목들, 사실 여러분들은 이러한 음, 종목들이 많이 들어보셨죠.
열었어요. 그리고 엄청나게 많이 꾸며놨어요. 엄청 커. 자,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러면 제가 그 아이피 주소를 이렇게
그래서 이러한 갈증은 저희 금융스토어를 직접 찾아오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 아이피 주소를
자, 여러분들 부지런한 투자자가 어, 할 수 있는 겁니다.
아이피 주소를 친구한테 알려줘요.
그렇죠? 제가 천연기 자비 더블 라인 공식 공부를 하고 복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친구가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그래서 적겠죠? 이게 적어요.
그리고 이제 부족하신 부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개미탁에 오시면은 자비드, 자비드가 이렇게 좀 더 빠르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러한 전략기를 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잖아요, 친구가. 이렇게 친구가 적었어요, 이걸. 네, 이렇게 하고 이름을 아무거나 쳐라 하면 되고요. 그 친구가 또 이렇게 서버 추가를 하면 이렇게 친구가 이렇게 뜰 거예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아마.
저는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는 이제 단기급등주를 잡아내는 그러한 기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친구가 이렇게 계속해서 기다리다 보면 여기,
아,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X 옆에
네, 감사합니다.
저 동그라미가 있잖아요. 그게 초록 색깔 되면 그 맵이 열린 거예요. 다른 친구가 그렇게 들어가면 제가 여기 샌드박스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그게 그 친구한테 친구가 들어와요. 이게 들어오면 이렇게 쫙 줄을 치고 들어오면 돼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그 이렇게 친구가 들어와서 같이 멀리에서 같이 할 수 있죠. 네, 재밌게 보셨나요? 이상 비제이육도선이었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종목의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친구랑 같이 장거리에서 같이 해봐요. 네, 구독과 좋아요, 팔로잉 부탁드리고 부탁드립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